추우신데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? 우리 경북이 무너지게 되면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. 대한민국은 우리 경북이 지켜내고 지금까지 역사가 바로 그것을 웅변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모신 것은 이 대한민국 쓰러져가는 이 법치의 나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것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투사이자 여러분은 애국자이시며 여러분은 이 나라를 지키는, 이 땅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. 여러분 힘을 내시고 우리는 국민을 위해 싸우고 있으며 우리는 헌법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으며 우리는 자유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싸움은 정의로운 것이며 여러분의 싸움은 역사에 뒤 나오실 것입니다.